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이제 1년 한 6개월 넘게 하면서 다양한 투력을 저도 이제 1부터 지금 7만대까지 키워왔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캐릭터들을 들어가 보기도 하고 다양한 세팅들을 보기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이 클래스별, 왜냐하면 직변이 지금 아직 클래스 체인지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어떠한 클래스가 티어가 어떻다 궁금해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가정은 뭐냐면 명중이랑 공격력은 동일하고 스펙이 완전 동일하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별개가 있다라고 하면 아크에 있어가지고 공격력이 떨어지고 재감이 올라갈 수 있어요. 4만 투력, 그러니까 3만, 4만 이하 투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4만 투력 정도에서 무스펠 사냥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유지력을 배제를 한다라고 하면 퍼뎀이 괜찮은 아크다크, 그리고 어세가 힘의 인장을 가지고 사냥을 하고 인장을 쌓은 상태에서 풀 인장 쌓고 사냥을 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어세가 사냥이 빨라요. 이거는 이제 투력이 오히려 4만 이하에서 좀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나중에 7만 이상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오긴 합니다. 그 다음에 엑슬러가 스킬을 다 쓰면 스나보다는 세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버서커 발키리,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근거리에 단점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세인트 팔라는 좀 사냥의 속도가 빠른 편은 아니고 유지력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유지력 비중을 더 쓸 때는 팔라딘 세인트가 압도적으로 높고요. 그 다음에 스나 다크가 흡혈로 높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4만 이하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이제 보호막이 있는 게 의외로 좀 괜찮아요. 왜냐하면 흡혈 재감이 그만큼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약간 흡혈의 시간이 5초가 있는 발키리 엑슬라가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솔직히 이 투력에서는 유지력이 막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다, 이런 거보다 녹이는 경향이 좀 강하기 때문에 이런 건 참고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펜더는 유지력 비중을 봤을 때는 이 정도 이상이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가장 최하위를 뒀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종합해서 이제부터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4만 이하도 팔라딘은 이제 디펜더가 6tier로 고정인 이유가 뭐냐면 사냥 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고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0tier 팔라딘은 6.5 이상 7만대가 돼야지만 팔라딘의 단점이 조금 부각돼서 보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무소강모를 진행을 하거나 어느 정도 사냥을 했을 때 조금 더 높은 사냥터에서 명중 사냥터를 가서 본인이 이제 컬렉을 캐거나 아니면 다이아를 벌거나 요런 특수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예외 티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사냥이 압도적으로 좋아서 0tier가 아니라 조금 예외적으로 사냥을 다른 캐릭보다, 이러한 캐릭보다 한 두 단계 이상을 사냥을 할 수가 있다. 많게는 세 단계도 사냥이 가능합니다. 다만 속도가 얘들보다는 훨씬 안 나오죠. 다만 특수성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흡혈이 있는 다크 스나가 사냥이 무난하게 좋습니다. 무난하게 좋고, 그 다음에 세인트 2tier와 세인트인 게 어느 정도 유지력을 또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3tier 아크라고 하는데 이게 3만에서 좀 더 떨어질수록 어차피 4만에 찍는다고 해도 무스페를 가지를 못하고 내가 가는 사냥터는 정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그러한 사냥터에선 사람이 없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생각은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유지력이 엄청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근데 약간 유지력이 안 된다는 점, 재감이 이럴 때는 좀 낮을 수 있다는 점을 그런 거를 고려를 해가지고 3tier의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4tier는 어세 엑슬러, 이러한 부분에서도 이게 밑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세랑 엑슬러의 상황은 어세가 사냥을 더 잘해요. 엑슬러가 유지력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물론 4만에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재감이 워낙 낮기 때문에. 그래서 어세가 의외로 조금 더 높을 수 있다는 점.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유지력이 크게 막 어마무시하게 많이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뭐 발키리 버서커 5tier, 그 다음에 6tier는 디펜더가 측정이 되었습니다. 리세를 많이 하는 구간이잖아요. 60리세나 70리세까지도 넘보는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원거리가 더 좋기는 합니다. 기본적인 생각은 저는 그래요. 아무리 사냥이 좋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원거리가 더 좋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4.5 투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스페, 이게 왜 4만에다가 갑자기 4만에서 4.5 사이가 안 나오냐. 4만에서 4.5 사이를 하니까 전부 다 기준을 4.5로 잡으세요. 흑염이랑 피나무, 많게는 미래까지도 보시면 팔라딘 압도적으로 또 0점입니다. 더 이상 또 사냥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1tier는 다크스나. 확실히 이제 흡혈량은 다크가 좋고요. 스나 같은 경우에는 무적이나 표적 화살, 그 다음에 공중제비를 통해서 이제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스킬이 좀 좋죠. 그 다음 세인트도 마찬가지의 팔라딘이긴 하지만 이때부터는 이제 전설 아바타가 한두 개씩 생기게 되고 팔라딘으로 사냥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3tier는 아크긴 한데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재감 세팅을 여러분들이 하는 걸 추천드려요. 아크가 공격력을 집중해서 하는 것보다 여기서부터는 스킬의 강화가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스킬이 빨리빨리 돌아가는 게 공격력이 높아지는 것만큼의 효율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4.7의 4.7, 4.8의 아크이신 재감 60% 세팅 맞추신 아크분을 소개를 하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재감이 높아지게 되면 더 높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걸 베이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4tier는 버서커 발키리고요. 여기서 이 정도 티어에서는 버서커가 발키리보다 유지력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5tier에서는 어세랑 엑슬러, 여기 구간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고 하면 어세에서 엑슬러로 넘어가시고 컬렉이 똑같으세요. 컬렉이 똑같으시게 하셔가지고 원거리, 근거리, 데미지 그리고 원거리, 근거리 명중이 똑같게 하신 분이 있으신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어세가 사냥을 더 잘한대요. 왜냐? 엑슬러가 유지력이 조금 더 나온다고 해도 그 조금 더 나오는 유지력을 가지고 더 상위 티어의 사냥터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더 빨리 잡는 어세가 훨씬 더 낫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50% 기준으로 해서는 엑슬러가 피흡이 쿨감이 15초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세의 1억 스킬 같은 경우에는 20초이기 때문에 5초 정도 차이가 나요. 네, 그런 걸로 보시게 되면 어세가 사냥이 빠르기 때문에 엑슬러보다 더 좋다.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세랑 버서커랑 비교를 하게 되면 버서커 사냥을 더 잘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6tier는 디펜더입니다. 그리고 5만에서 6.5, 6.5까지 안 하고 6만까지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애매한 투력이 있어가지고 6.5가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아크가 올라오기 시작해요. 근데 6.5도 흡혈이 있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묶어 놓긴 했습니다. 무스펠 중후반부터 아스 초입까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0tier는 팔라딘이고 이거는 세인트분. 세인트보다 팔라딘이 더 속도가 더 빠른 건 아시죠? 근데 세인트분이 5.7로 저기 망토 사냥, 돈이 되는 300 다이아짜리의 망토 사냥이 되는 곳에서 사냥을 하루 종일 돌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장점이 보인다라는 거. 특히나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다이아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그 개념으로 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 여전히 흡혈이 있기 때문에 다크스나가 좋고, 여기서 다크는 피흡량이 좋고 스나는 단일 개체를 상대하는데 좋기 때문에 약간 장단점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크는 여기서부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감이 높아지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제 무스펠 후반부에서도 돈이 되는 사냥터가 있거든요. 그런 데를 돌리기 시작을 하면 세인트보다 비슷하거나 더 좋을 수도 있다. 이제 그 시점이 이제 시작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밸런스는 똑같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버서커 발키리, 어세, 엑슬러. 은근히 이게 조금 엑슬러가 사냥 쪽으로 많이 힘들다고 하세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크게 막 사냥적 이득이 취하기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는 발키리가 엑슬러보다 더 안 좋은데요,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투력에 따라서는. 그런 거는 어느 정도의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6tier는 디펜더입니다. 그래서 7만 이상 투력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높은 투력을 보내주시긴 하셨는데 제가 여러 가지 컨텐츠로도 보여드렸습니다. 아크를 보여드렸었잖아요. 여기서부터는 무기가 전설 무기로 거의 다 바뀌기 때문에 소서가 가지고 있는 무기의 장점이 또 나오기 시작하고요. 여기서부터는 어떠한 개념이냐면 보호막도 보호막 강화가 많이 올라간 상태고, 몹이 오기 전에 죽인다는 개념. 그리고 이제 스펙이 여기서 더 높아지게 되면 될수록 퍼뎀이 높은 소소류들이 사냥을 더 잘합니다. 요거는 제가 여러 가지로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이제 스나가 7만 이하까지는 안 좋은 점을 찾기가 힘들어요. 7만 이상부터 약간 사소한 단점이긴 하지만 퍼뎀이 낮기 때문에 이만큼 빨리 몹을 잡진 않습니다. 이게 치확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 세팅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사실 7만 이상은 다들 좀 쉽진 않긴 하지만 포텐셜이 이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다크가 흡혈이 좋고 스나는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스킬이 있고, 다만 여기서도 이제 다크 같은 경우에는 마나 회복도 챙겨가면서 퍼뎀이 좋아지기 시작해요. 퍼뎀이 좋아지는 장점 때문에 사냥의 파워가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그거는 마찬가지로 저희 충전소님 사냥하는 것도 보여드렸었고요. 그리고 어세 엑셀러가 올라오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쿨감이 50%가 이상이 넘어가기 시작하고 피읍이 데미지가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와요. 제가 여기서 데이터가 조금 나오지 않는 거는 어세가 약간 아스 후반부 사냥에 빨려 들어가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냥이 잘 돌아가기 시작하고 7.5부터는 확실하게 이제 어세가 조금 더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거기서부터는 이제 데미지가 좋았던 캐릭터들이 더 사냥을 더 잘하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팔라딘 세인트들이 이제 7만에서부터는 다른 캐릭터들이 유지력이 사냥이 다 돼요. 다 되기 때문에 속도가 좀 늦어지는 게 단점으로 다가오기 시작하죠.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고 하면 어느 티어나 디펜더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더 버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7만 이상은 사실상 힘들어요. 그러면 뭐냐면 그냥 스나가 제일 무난하긴 합니다. 스나가 제일 무난해요. 스나가 제일 무난하고 다크 역시도 추천을 드릴만 합니다. 왜냐하면 다크로 쭉 성장을 하다가 나중에 대해서 내가 진짜 고투력이 되면 아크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물론 이제 스킬부터 다시 배워야 되긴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키우신 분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팔라딘 같은 경우에는 속도는 안 나오긴 하지만 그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게임을 계속적으로 체크를 못 하시는 분들이신 분들, 뭐 직장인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뭐 여러모로 이점을 좀 가져갈 수가 있긴 하지만 사냥 속도가 나오진 않는다. 이 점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근거리는 추천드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쉴드 메이든은 사냥용 캐릭터가 아닌 PVP용 캐릭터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네, 요렇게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내가 투력별로 내가 클래스 체인지 뭐를 생각을 해야 될지를 감을 좀 잡으실 거예요. 지금 PVP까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또 혼란스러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PVE부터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